안녕하세요. 텐텐 여러분 반갑습니다. TV 실버입니다. 엠비엔 우리들의 쇼텐 청춘 스타들이 매머드급 흥과 케미 전율을 일으키며 슈퍼 감동을 안겼습니다. 지난 십육 일 수요일 밤 방송된 엠비엔 예능 프로그램 우리들의 쇼텐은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삼 점 사 퍼센트를 기록, 분당 최고 사 점 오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지난주보다 영 점 사 퍼센트 하락한 시청률에 아쉬움이 남지만 이는 전유진 가수의 대결이 초반에 이루어져 많은 팬들이 채널을 돌린 듯 합니다. 티비조선 복동이 들고도 사 점 일 퍼센트로 하락하였습니다. 청춘스타 십이는 숨겨진 히트 예감 트로트곡 주제에 맞춰 깊은 울림과 역대급 클레버, 앙큼한 도발까지 선보이며 드라마틱한 해 일 회를 완성했습니다. 먼저 각 팀의 단장을 맡은 파워트롯 여왕 김용림과 트로트 황태자 박현빈은 자신들의 신곡 인생 시계와 한판 뜨자로 우리들의 쇼텐의 문을 활력있게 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첫 번째 박현빈 라운드의 태권 트롯 원 나태주와 포항 돌고래에 이어 태권 트롯 투에 등극한 전유진이 대결에 나섰습니다. 다시 만난 두 사람의 대결에 관심이 집중된 가운데 나태주는 오늘 아주 작정했습니다 라며 비장한 결의를 다졌습니다. 박현빈의 아싸를 K타이거즈와 꾸민 나태주는 노래 시작과 동시에 성인 남성을 뛰어넘는 것은 물론 특유의 공중 돌려차기 송편 격파, 인간탑 점프 등 퍼포먼스의 끝판왕임을 증명했습니다. 이에 맞선 전유진은 박현빈의 아름다운 약속을 선곡, 풍부한 성량과 청량한 표현력을 자랑하며 순수한 노래의 감성을 오롯이 그려냈고 박현빈표 발라드 트롯 백미를 보여주며 승리를 챙겼습니다. 이에 장민호는 오늘부터 이 곡은 전유진 씨 노래입니다 라며 감동을 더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유진이 이날 방송에 최종 엠브이피를 수상했고 축하의 엔딩 무대로 장윤정의 초혼을 불러 현장의 깊은 울림을 드리웠습니다.
지난 우리들의 쇼텐에서는 보이지 않던 전유진의 스페셜 아름다운 약속까지 들려주었습니다. 지난해 마지막 엔딩 무대에서 장민호가 신곡을 부르듯 전유진 가수에게 신곡을 발표하듯 아름다운 약속을 다시 한번 스페셜 무대로 보여주었는데요. 아름다운 약속이 전유진 가수의 곡으로 음원이 출시할 것으로 보이며 시청자 여러분들의 유튜브 또는 네이버 티비 영상에 집중해 주시길 바라며 지금 오전 열 시 현재 아름다운 약속 선공개 예고편 영상이 칠만 회가 넘었으며 초혼이 일만 사천 회, 아름다운 약속이 일만 삼천 회를 기록, 독보적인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약속 클린 버전에서 독보적인 기록을 세울 수 있도록 많은 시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TV 실버였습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